기아차요. 기아차는 일단 얘는 수급적인 흐름은 지금 이제 매도를 때리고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은 전기차 뭐 이런 기대감이 있잖아요. 대형주인데, 그죠? 그러면 얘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얘는 지금 수급적으로 막 물량이 뭐 들어와 있는데 안 나갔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외인의 매도세도 많잖아. 그리고 대형주잖아요. 그러면 얘는 그냥 이 외국인의 매도세가 멈추는 데까지 기다리는 시점을 확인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지금 어제는 이제 기관도 쫄리는지 좀 동참을 했잖아요. 약간 기관도 동참했고 기관은 뭐 최근에 이렇게 좀 산 흐름이 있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이 외인이 매도세를 멈춰야 되고 그런 걸 체크할 시간이 필요해요. 근데 보통은 아마 이 대형주기 때문에 보통은 뭐 이렇게 황금선 정도 한번 떨어지면 이 근처에서는 다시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외인 기관들은 뭐 그때 이제 그런 게 확인이 되면은 뭐 분할 매수 할 수도 있겠죠. 지수가 한 번 더 밀리 음봉 하나 더 나오고. 근데 이제 확인을 하고 살리면 그렇게 나오고 나서 밀릴 때 음봉에 사기보다는 여기 다 사면 안 되고, 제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. 보통은 이날 기준이니까 여기 시가고 여기가 돌파한 자리니까 이 정도가 되겠죠. 75,000선 정도 부근을 왔을 때 입질로 조금 사보고, 입질로 조금 사고, 만약 이걸 꼭 사고 싶다면 얘기 드리는 거예요. 입질로 조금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다음날, 그날 양봉이는 안 나오겠죠. 음봉이니까. 근데 뭐 다음날 양봉이 뭐 조그맣게 나오고 그러면 또 한 번 더 사보고 그런 식으로 모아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보통은 이거 황금선 지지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대형주들은 첫 번째 여기서 바로 깨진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. 대형주는 한 75,000 정도, 75,000 정도 위에서 지지 흐름이 한번 나올 것 같긴 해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뭐 한번 반등 나온 척 하다가 반등이 안 나오면 또 깨질 수는 있는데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뭐 시도해 볼 수는 있다. 일단 수급적으로 지금 외국인이 팔고 있어서 장중에 수급을 좀 볼 수 있으면 외국인이 안 판 흐름이 나온다 그러나 외국인이 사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는 좀 더 확률 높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제일 좋은 거는 외국인이 돌아서면 더 좋아요. 돌아서거나 이 정도 내려오면 아마 개인들도 좀 싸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예요. 개인들도 싸다고 느껴서 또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. 하여튼 뭐 그래요. 기아차는 왜냐하면 이제 이슈가 있으니까 얘나 현대차나 같은 계열이죠. 얘나 현대차나 다 수소, 그 뭐죠? 수소가 아니고 뭐였냐? 애플카. 애플카 이슈가 있는 종목이라. 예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기준을 그 정도로 보고 있고, 근데 이제 가능하면 외국인의 기관들 수급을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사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해요. 이거는 이제 예상을 하는 거고, 실제로 이제 여기서도 매도가 지속되면 깰 수도 있는 거니까 확인하고 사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합니다.